이거 비고야 지금 좀 위험하다 지금.
아, 로드 땄어.
야, 로드 컷 로드 컷.
야, 맥크리 도커, 맥크리 도커.
와.
나이스 컷.
아, 디바, 디바야, 떴나, 디바.
비비고 있네.
디바야, 니가 영웅이야.
비비고 있어, 비비고 있어.
나이스.
야, 그 디바 너무 잘한다, 씨, 아까부터.
디바야, 니가 영웅이다. 아야, 영.
와.
아니, 아저씨.
불만 있습니까?
아, 진짜 개또로하네.
불만 있습니까?
메르시 공.
내가 내가 힐러도 되는데 원탱은 아예 안 되잖아, 원탱은.
그러니까요.
얘들아, 근데 우리 이거 퍼센트야, 퍼센트.
Thank you, thank you.
알지?
네, 알아요.
뒤에 겐지, 뒤에 겐지.
겐지 얼리는 중.
우리 힐러 없어. 아, 거점 와줘 제발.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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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나 왜 죽었어?
어, 이거 약, 약간 때문에.
자리야 땄어.
잘 땄다, 잘 땄다.
약간 조심해.
거점 밟아봐요.
야, 나만 믿어, 나만 믿어.
루시 개피.
걔.
야, 거점 비벼. 퍼센트야, 퍼센트.
퍼센트야, 들어가, 계속.
어, 오랜만에 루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줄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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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줄게.
루시 개피. 루시 땄어.
형, 믿지 마, 믿지, 믿지.
여러분
밀었어, 밀었어, 개피야, 개피.
야, 저, 뻘공이야. 그렇죠? 뻘공 날렸죠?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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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루시 재밌다.
인성 따고. 오케이 나이스.
야, 루시 재밌다.
아, 세손 잘한다. 나, 나 매트릭스 켜주고 있어. 매트릭스 켜주고 있어.
야, 루시 너무 이거 이거?
매트릭스 없고? 아나, 아나, 아나까지. 오케이 백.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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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아, 우리 팀 잘하죠? 사 퍼센트밖에 안 먹겠죠?
어, 야, 루시 존나 오랜만이다, 진짜. 나 이거 바뀐 거 처음 해봐.
야, 루시오는, 루시오는 뭐다? 딜러다.
나 이거 바뀐 거 처음 해봐.
아니, 루시오는 뭐다? 딜러다.
존나 신기하네, 이거.
저분 비제이잖아. 되게 잘해.
야, 그 벽 타면 존나 빠르지.
디바 케어 너무 잘해준다.
아니 근데
그 벽 타면 존나 빠르다고.
잘 쏘니까.
우와, 이거 왜 이래, 이거?
뭐 존나 패면 된다, 벽 타고 와가지고.
아 진짜.
예.
아주 아주 칭찬해.
오케이.
물결표 물결.
지렸냐?
너 나 케어 좀. 디바 케어 좀.
미안해, 알았어.
트래커.
잘해 커.
다리야, 딸피.
그래, 컷.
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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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나. 매트릭스 켜주고 있어. 뒤에 겐지, 뒤에 겐지.
겐지 반피. 겐지 필, 겐지 필.
아, 나 로터 터졌다.
야, 자살해, 자살해.
겐지까지만 따고.
어, 디바 자살도 나쁘지 않아. 디바 자살도 나쁘지 않아.
나 자살.
어, 자살해, 자살해.
아, 성훈 thank you.
케어 정말 잘해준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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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리죠?
아, 예, 들려요, 들려요, 들려요.
야, 들려요.
케어는 세스코 아닙니까?
Care 안 해준다는 소리 같은데?
그만해요, 제발. 이렇게 존나 때리니까.
예.
달릴 줄 몰라?
상대 라인 나왔어요.
상대 라인 나왔다, 라인.
아, 아 이거 망치 있을 것 같은데, 쟤.
야, 진짜 빨리 제발.
아, 뭐야.
아, 나이스.
하나 잡죠? 십오 졌죠?
포커싱 해줘, 포커싱 좀, 포커싱 맞춰줘.
아, 하나 잘랐죠? 하나 잘랐죠?
나 자리야 보고 있어.
오케이.
어.
비벼, 비벼, 비벼.
어, 제가 계속 비비고 있죠?
비비는 건 루시우.
야, 야, 아나야 빨리 움직여, 뭐해?
나 라인 보고 있어. 라인 컷.
두 마리나 잡았죠?
루시우 웬일? 루시우 웬일?
겐지가, 겐지가 다 잡았죠?
겐 자, 자리야 개피, 자리야 개피. 자리야 다시 와요. 자리야 저기 오른쪽 오른쪽 어 저기 오른쪽 있다 자리야. 에너지 빨개 시벌게 아중이야.
겐지가 캐리했죠, 방금?
아, 우리 수현님 진짜 개 실망입니다.
내가 풀어줄게, 풀어줄게.
트레이서 필이죠?
나이스.
트레이서.
오바잖아. 트레이서 오바잖아.
아, 존나 웃기네.
안 존나 웃기다고요?
아니, 트레이서.
아, 죽을 뻔했네.
말이 안 돼.
이거, 피, 피대 집 안으로 도망가다가 죽었어, 저 뒤로.
자리 방송 너무 뜨거워.
존나 웃기네.
네, 조용히 해주시고.
야, 애들 왔다, 애들 왔다.
갈 빠지고.
오, 루시 이거 빨라서 적응이 안 돼.
자리야 이 층.
한속 개빠르네.
돼지 문제 있으려나? 아, 돼지 문제 있네. 라인 라인 반피?
피, 피 얼마, 아야.
아, 미안해, 죄송. 우리 라인을 살렸는데 맥키가
맥크리 잡았죠?
아,
아, 나 잔다, 근데. 좆됐다.
비빈 자리 비빈.
오, 살았다, 살았다, 살았다. 뭐야? 와, 또, 또 죽었다.
아, 나 로.
야, 하나 필. 와,
아, 로봇 하자 제발. 아, 하나 잡았거든?
야, 계속 보면, 와, 루시우 비비는 거 보소.
아, 국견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와.
아, 잘못 깨웠어 내가.
아, 나 공 팔십팔 퍼센트.
뭐, 거의 로, 루, 우리 루시우 훌라 춤추는데?
개꿀 인정? 좀만 버텨봐. 나 밤에 공 찰 것 같아.
나, 나 디바 왔어, 디바 왔어, 디바 왔어. 루시부터 루시부터 루시우.
맥크리 잡았죠?
이거 뺐다, 이거 뺐다, 이거 잘해서 잘했다.
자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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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커싱.
야, 맥크리 잡았어. 상대 맥크리랑 자리 없어.
나 일 좀.
이거 못 들어와, 얘들아, 못 들어와, 얘들아, 못 들어와. 나한테 와, 나한테 와.
어, 로도 개피, 로도 개피, 로도 개피, 로도 개피.
얘들아, 힐 좀. 야, 야, 로드 때.
아, 잔다, 잔다. 오른쪽에 잔다, 나.
라인 컷. 오른쪽?
라이커, 라이커.
너무 많잖아 오른쪽인데.
야, 오른쪽 방 안에. 오른쪽 방 안에 안 하고, 안 하고.
로도 라인 로도 따자, 로도 따자. 아니 잠깐만, 우리 거점 들어가야지.
야, 너 죽지 마, 죽지 마.
로도 따서, 로도 따서. 매트릭스 없어 이제. 빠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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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져.
맥크리 잡았죠?
오케이.
루시 너무 짠다.
여기서 바로 위도우 꿀픽, 위도우 꿀픽 꺼냈죠?
디바공은? 그러니까 강성호 왜 안 쓰고?
야, 바꿔야 되지 않을까, 이제? 이거.
아니다. 쟤네 맥크리 그냥 들고 오면 해도 돼, 이거.
아, 여기서 비빌 수 있거든? 그냥 비벼,
아, 나 디바를 살짝 빼야 되는데 디바공 있으니까 한번 쓸게요.
아니, 디바를 왜 빼? 디바 공 있잖아.
아, 상대 자리야의 로도였고.
아니야, 디바 공 있으면 이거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아, 그니까 써, 써야지 디바공.
삼 삼.
왼쪽, 왼쪽으로 온다, 왼쪽으로 온다.
아, 깨웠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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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깨웠어. 자리야 좀 봐줘 자리야만.
아, 이걸 끌어?
내 계속 쫄 때울 수 있거든.
비비기만 해, 비비기만.
아, 루시우 컷.
매트필.
아, 다운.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이거 비고야 지금 좀 위험하다.
아, 로드 땄어.
나, 와.
야, 맥크리 더 커. 맥크리 더 커.
나이스.
아, 디바야, 디바야, 떴나, 디바야.
비비고 있네.
디바야, 니가 영웅이야.
비비고 있어 비비고 있어.
디바야, 니가 영웅이라고.
야, 이거
어, 제발. 왔다 나이스.
아까부터 잘했어.
아나 보고 있어 아나 보고 있어 아나 보고 있어. 아나 개피.
나,
라인 개피.
라인도 커.
나, 나왔어, 얘들아. 자리야, 밀어.
나이스.
아나컷.
나이스.
야, 그 디바 너무 잘한다, 진짜 아까부터.
디바야, 니가 영웅이다. 디바야, 영.
와.
아니. 빼세요.
수고하셨어요.
네, 수고.
올.
빨리 빼세요.
어, 초롬이 형 봤지?
당연하지. 헤드 땅땅 했지, 그냥.
오.
어허.
와우.
어? 어?
<laughs> 왜, 겐, 왜 겐지 잡는 거 안 나와?
별로, 별론데? 별론데?